안녕하세요. 김인성입니다. 유튜브 첫 방송입니다. 음, 사람이 게을러 가지고 유튜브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유튜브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유튜브를 켰습니다. 지금 뭐 한 여러 장비들을 구하고 했는데, 일단 뭐 기본적으로 집에 있는 장비, 소니 보급형 디지털 카메라, 음, 알파 식스 파이브네요. 제 유튜브는 가능한 웬만한 것은 실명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라이브로 하고 싶었는데 지금 소니 카메라가, 디지털 카메라가 라이브 기능이 충분하지 않아요. 그 에이치디엠아이, 허드미라고 부르죠. 허드미로 출력을 할 때 클린 아웃이 돼야 되는데 화면에 이제 그 초점 추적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요런 것들이 제거를 할 수가 없네요. 제가 여러 가지 알아봤는데 요 기기로는 불가능하다. 그래서 지금 이베이에서 어, 캠코더를, 가장 싼 캠코더를 찾아봤는데 품질은 좋고 그런 기종 중에서 어, 지금 정확한 기, 디씨엑스 사사공인가요? 우리나라에는 사공오 모델이 들어와 있는데 요놈이 그 뭐죠? 저기 유에스비로 영상을 스트리밍하는 그런 기능이 없더라고요. 그 한 단계 위에 있는 디씨엑스 사사공 요 모델은 어, 캠코더에서 유에스비로, 유에스비로 바로 컴퓨터로 영상을 보내는 live stream, live streaming 기능이 있던데 디씨엑스 사공오 우리나라에서 보급형으로 팔리고 있는 제품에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을 어제 치열한 경매 끝에 백십오 점 육 달러인가 그렇게 샀습니다. 뭐 그 제품이 원체 처음에 나올 때도 뭐 얼마 한 이백 달러 내외 뭐 그랬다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제가 딱 필요한 기능 중에 가장 저렴한 모델, 그래서 백십오 달러니까 음, 배송대행비까지 하면은 그 이베이에서 미국의 그 한국인들이나 이런 한국을 목표로 하는 그 배송을 대행해주는, 구매도 대행해주고 그런 업체가 있어요. 거기에 보내가지고 지금 날아올 예정인데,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가 끼어가지고 아마 며칠 전이긴 하지만 잘못하면 거기 엮이면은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때까지는 이렇게 녹화 방식으로. 저는 이 녹화를 하면은 뭔가 좀 잘하려고 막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어색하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그냥 생방송이다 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 이천십일 년경에 제가 쓴 한국 아이티 산업의 멸망이라는 책, 그 책이 나름 유명해져 가지고 특히 또 이명박 정권 시절에 아이티 사건이 많이 터져 가지고요. 그래서 거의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라디오 인터뷰나 방송에 나가고 그랬는데, 처음 나갔을 때, 처음 나갔을 때 이 질문지를 제가 미리 받았어요. 질문지를 다 주더라고요. 뭐 그 이후에도 늘 질문지를 받긴 했는데, 어쨌든 질문지를 받아가지고 거기 막 답을 썼죠. 열심히. 뭐 한국 아이티의 미래는 어떻습니까? 뭐 멸망한다. 뭐 이렇게 쓰고 했는데, 방송에 나가가지고 이제 그걸 질문이 들어오면 답변을 하고 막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, 보통 그 공무원 같은 앵커들은 그 질문대로 해요. 자기들도 막 연습하고 그래가지고 뭔가 착착착 대화가 합의 맞아 들어가고 하는데, 제가 만난 첫 번째 그 생방송 앵커는 뭐 질문지나 뭐 내용을 잘 그 뭐 숙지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기 있는 질문지대로 하지 않고 그냥 아주 그 통합적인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그분이 질문하기를, 첫 질문이, 아, 그래서 한국 아이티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? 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질문지에도 없고 이제 저의 총체적인 답변을 요구하는데, 그때 제가 첫 질문에 대답하려고 머리를 굴리고 있다가 그 질문을 딱 받고 나서는 오 초 정도를, 영상에서 오 초라면 엄청나게 깁니다. 지금 해볼게요. 이 정도를 제가 말을 못하고 머리를 막 생각하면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당황하면서, 그 저는 하울링이라는 생각을 하는데, 그게 뭐냐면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나를 당황시키고, 그 당황한 것 때문에 또 이렇게 더 내가 막 그 당황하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하고, 그래서 다시 당황하고, 그게 막 계속 반복되면서 그냥 패닉에 빠지는 그런 상황이 되죠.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빠졌어요. 그러니까 그분이 아, 이 사람이 생방송에 익숙하지 않구나 싶어서 다시 질문을 간단한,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간단한 질문을 하더라고요. 그때 이제 정신이 돌아와 가지고 이제 그 질문에 답변하면서 이제 그 사람과 그냥 대화하는 식으로 이렇게 쭉 나갔죠. 그때부터 아, 그냥 서로 말하듯이 하면 되는구나. 그렇게 해서 제가 대화를 생방송에서도 잘하게 됐습니다. 뭐 이런 구질구질한 얘기를 왜 하냐면은, 어, 저는 그냥 생방송처럼 이 방송을 뭐 무슨 어떤 특별한 뭐 그 어떤 뭐 기기를 이렇게 막 소개하기 위해서 막 말을 쉬는 부분을 착착착 잘라내 가지고 뭐 말을 계속하고 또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합니다 저렇게 합니다 계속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숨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여유도 가지고 뭐 실수도 하고 말도 더듬고 이러는 식으로 아마 대부분의 그 유튜브 듣는 분들이 영상을 이렇게 계속 주시한다기보다는 아마 뭐 이어폰을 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소리를 듣는 뭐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첫 방송이고 그래서 실내에 뭐 조명을 켜놓고 이렇게 막 세팅을 해볼까 그렇게 했는데 아직 조명이 안 왔습니다. 저는 저 요즘 웬만한 디지털 기기는 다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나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하거든요. 근데 국내 가격보다 이제 뭐 한 이분의 일, 삼분의 일 뭐 많이 저렴해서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대신에 이제 배송이 늦어요. 그 배송비를 조금 주면은 한 이 주에서 삼 주, 안 주면은 뭐 두 달, 석 달, 넉 달, 뭐 반년 있다 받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, 제가 꼭 유튜브를 해야 되느냐 하는 그런 고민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물건이 오는 동안 생각해 보자. 그래서 뭐 휴대폰을 이렇게 고정하는 거라든지 뭐 그다음에 뭐 조명이라든지 그 유튜브 하는 분들이 소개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인기 있는 그런 기기도 많고 뭐 스피커도 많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요 스피커 요거 이 핀 마이크도, 아, 스피커란다, 마이크군요. 핀 마이크도 그냥 다들 권하는 것 중에서 가장 뭐 성능 좋으면서 저렴하다는 거 샀습니다. 제가 그 라디오나 뭐 티비나 이렇게 나가 보면은 대개 무선 핀 마이크를 사용하더라고요. 근데 그 무슨 뭐 우리 아들이 음악을 하기 때문에 뭐 그놈 방에 가면은 뭐 이, 이런 이, 이만한 뭐 스피커도, 아, 저 마이크도 있고 막 그래요. 그놈도 뭐 방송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것까지는 원하지 않고 그냥 그 말을 할 때 가장 정확하게 이 소리를 들어가는 그런 장비로 요게 제 경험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요거 쓰고 있습니다. 음, 복장도 불량하네요. 배도 나왔을 것 같은데, 어, 배에 힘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우리 저 여기는 저기 서초동인데요. 뒤에는 잘 보이시는지 예술의 전당입니다. 예술의 전당이고 지금 예술의 전당에서 뭐 쿵쿵쿵 하는 이상 큰 소리가 나고 있네요. 여기 소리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 삼 층 빌라의 삼 층에 살고 있어요. 그리고 그 위에 옥탑이 있는데 제가 옥탑에서 이제 작업도 하고 뭐 이렇게 합니다. 제가 나중에 우리 옥탑 너무 지저분해서 저쪽으로는 앵글을 돌릴 수가 없는데 다 정리되고 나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좀 추워지고 하면은 안에서 할 생각이고요. 이 조명이 아무래도 태양광 조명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조명이 해가 저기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이 반사판이라든지 이런 것 좀 챙겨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조명 야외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편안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로 어 자주 방송을 야외에서 뭐 가능하면은 생방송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 디지털 캠코더가 지금, 아죠, 디지털 캠코더가 아니고 어 디에스엘알, 정확하게는 에스엘티라고 불러요. 그 전통적인 이렇게 그 리플렉스, 프리즘 리플렉스 카메라가 아니고 뭐 그 화면에 찍히는 영상을 다시 그 위에 뷰파인더로 보여주는 어, 에스엘티. 용어를 알았는데 에스엘티. 아이티 하면은 용어를 잘 알아야 돼요. 용어가 이 에스엘티 이러면 뭔가 막 뭐가 있는 것 같고 멋있는 것 같고 이런 건데 뜯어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뭐 싱글 렌즈 뭐 트렌 이런 걸 거예요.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한 번만 알아놓으면은 당황하지 않고, 그리고 전문 용어라는 게 되게 이 평범하고 그리고 뭐 별거 아니다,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뭐 어쨌든 뭐 이런 주제주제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뭘 할지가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. 제가 그 뭐 사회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뭐 디지털 포렌식이라든지 뭐 어? 그다음에 뭐 저기 온라인 선거 부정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음? 유시민이냐 이재명이냐 뭐 이런 어떤 화두를 던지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, 사실 저보고 너 뭐 하고 싶으냐, 왜 이러고 있느냐 라고 물어보면은 어 저는 진보상 받는 이야기. 그러니까 뭐 진보, 개혁, 보수 뭐 이런 게 아니고요. 그 한 개인의, 한 인간의 어떤 변화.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런 거죠. 그러니까 그, 그런 변화 중에서도 그 뭐 일 등 하는 애가 일 등 하는 얘기가 아니고 뒤처져 있는 사람들, 이미 늦었다고 얘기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 노력으로 남을 따라잡고 그런 능력 있고 똑똑하고 훌륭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까지 추월할 수 있느냐, 그런 어떤 방법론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늘 글을 쓰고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블로그에 어, 이런 류의 이야기들, 뒤처진 자가 앞서간 자를 추월하는 이야기, 이런 얘기들을 원고지로 한 이만 매 이상 써놨습니다. 아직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제가 뭐 디지털 포렌식을 하고 뭐 사회정의를 외치는 사람이다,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저는 뭐 그거는 그냥 하다 보니까 하게 된 일이고요. 그거는 이제 그 글이라고 하는 게 제가 제 인생에서 이제 글쟁이가 되고 싶어서 막 노력을 했었는데, 글이라고 하는 게 이 천상의 아름다움, 아 지금 음? 꽃들이 너무 아름답구나, 뭐 이런 거, 이런 것들을 노래하는 그런 것보다는 막 이 시궁창 같은 이 지저분한 이런 이런 것들을 치우는 이야기, 시궁창 같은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막 노력한 이야기, 이런 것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, 그런 거를 깨달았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, 실성이성 비판, 이런 것들은 그 시기에 어떤 그 어떤 종교의 문제와 어떤 이성의 문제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해답을 주기 위해서, 어? 신이 없는데 어떻게 인간이, 어? 미, 내세가 없는데 어떻게 인간이 도덕적으로 살 수 있느냐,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미래나 내세는 알지 못하지만 왜 도덕적으로 살아야 되느냐, 뭐 이런 얘기에 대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시도한 거라고 생각하죠. 그래서 저도 어, 이천 년대 대한민국에서 이 시궁창 같은 현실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것을 글로 쓴 사람이 있었다. 그 사람이 김인성이다 라고 하는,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글도 쓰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레디칼한 작업도 했는데 상당히 건방지죠. 되게 그 엄청난 그 욕심이 큰, 큰 욕심을 가진 그런 욕심 많은 그런 생각인데, 어쨌든 저는 일정 정도 성공해냈다. 그래서 솔직히, 솔직히 저는, 어, 다 살았어요. 저는 이제 여한이 없다. 하고 싶은 거 다 했다. 그게 뭐 돈 많이 벌었다 이런 게 아니고요. 음, 제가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육백 명 중에서 백팔 등을 했어요. 전체 일 년 통계로 백팔 등을 하고, 고삼 연합고사에서, 음, 아, 그때는, 어, 학력고사였군요. 그 예비고사, 본고사 시절이 있었고, 우리 때 딱 그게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때는, 어, 학력고사, 학력고사였고, 요즘은 수능이죠. 음. 수능에서, 아, 저, 저, 학력고사에서 이과 전교 일 등을 했어요. 뭐 그 얘기, 그 얘기도 뭐 제 블로그에 써놨습니다. 그, 어, 미닉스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하는 그런 글에 좀 재밌게 써놨고요. 저, 아, 지금, 어, 제가 이 유튜브 하는, 아까 뭐라고 그랬나요? 제가, 어, 뭐, 아, 뭘 하고 싶으냐라고 하면은 이 진보상 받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, 그런 거였고요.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야, 이유는 날마다 글 쓰는데 좀 이렇게 도움을 받고 싶어서 글을 씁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한낮이나 아니면 저녁이나 이렇게 한 한 시간 정도 매일 뭐 오늘 뭐 했다, 어떤 글을 썼다, 그리고 뭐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조그마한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시간 정도씩 그냥 생방송을 하고 싶어요. 그냥 부담 없이 그냥 하고 싶은 얘기하고 그 중에서 뭔가 한, 한두 개 정도 제가 생각해냈던 것들 얘기하고 뭐 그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지저분한 것들 이런 거 뭐 그냥 리얼로 다 들어가도 저는 별 신경 안 써요. 저는 웬만한 거 실명으로 제품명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다 실명으로 얘기하고 뭐 실제 뭐 어떤 인물에 대해서도 다 실명으로 얘기할 생각입니다. 지금 시간이 얼마 된지 모르겠는데 녹화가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요. 어쨌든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음, 고등학교 때 앞서갔던 얘기, 어, 공부를 못하다가 잘하게 된 얘기, 그 다음에 대학교 들어가서 그 물리학과 들어갔다가 이제 어뜨거라 그러고 공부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컴퓨터공학과로 다시 재수해서 다시 들어왔죠. 그래서 뭐 구 년 만에 졸업을 했죠. 그 공부도 안 하고 뭐 돌멩이도 좀 던지고 뭐 군대도 그냥 갔다 오고, 어, 서울대학교 공대는 군대 안 가는 방법이 거의 칠백 개 이상 있었고요. 뭐 특히 문과도 뭐 우리 조국 교수님 같은 경우는 법대인데도 학사장교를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거였는데, 공대에서 군대 가면 바보였죠. 물, 어, 자연, 아, 저, 저, 그 뭐라 그러죠? 예. 문과, 이과. 이과에서 군대 가면 바보였었는데 저는 갔다 왔습니다. 그때 그, 그 문무대라고 하는 그 군대 체험 교실이 있는데요. 그거 갔다 오면은 삼 개월을 빼줬는데 제가 물리학과 다닐 때 갔다 오고, 어, 그, 그때 저 어디죠? 저 컴퓨터공학과 다닐 때 갔다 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물리학과가 갔다 오, 왔음에도 불구하고 삼십 개월을 그대로 혜택을 못 받고, 그래서 친구들은 구월 달에 제대했는데 뜨거울 때 저는 눈 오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제대를 했죠. 어쨌든 그렇게 컴퓨터공학과에서 지지부진하다가 구십 년대부터 구십칠 년, 팔 년까지 혼자 리눅스를 열심히 해가지고 아이엠에프 이후에 한국에서 가장, 음, 유명한 리눅스 시스템 엔지니어로 활약을 했었죠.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이후에 글을 써야겠다 라는 생각을 이천 년경부터 하면서 글쓰기를 막 연습했어요. 글쓰기를 하면서 이십 년이 걸렸어요. 이십 년이. 사람들이 그 인정하는 글이 되기까지. 글이라고 하는 게 처음에 내가 만족하는 글을 쓰고 누가 글이 뭐 맞춤법이 틀렸다, 뭐 이상하다 이러면 이제 화가 납니다. 근데 남이 내 글에 대해서 뭔가 지적해주면 정말 고마운, 그러니까 그 혼자서 생각하기에 정말 고마울 때, 그때가 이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넘어가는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단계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만족스러운 글에서 읽는 사람들이 만족스러운 글이 나오죠. 그 단계에서 이제 출판사 편집자들이 어 이거 쓸만하다, 재밌다, 돈 되겠다 이러는 글이 되고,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을 사본 독자들이 만족하는 글, 그리고 그게 이제 베스트로 올라가는, 뭐 이제 광-, 광고라든지 홍보라든지 이런 거 말고 그 컨텐츠 자체의 힘으로 베스트로 올라가는 글까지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 뭐 일체 그 출판 관행을 다 무시하고 베스트셀러에 올라가는 교보 오 위까지 올라갔는데 욕심 같아서는 뭐 일 위까지 한번 올라갔으면 좋겠다 싶은데 안 올라가더라고요. 그게 한번 이렇게 붐이 됐을 때 홍보도 하고 막 해야 되는데 일 인 출판사는 홍보비도 없고 뭐 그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인위적으로 해가지고 하고 싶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망설였는데 좀 지나가 보니까 어 자기 콘텐츠를 팔고 싶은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 콘텐츠를 좀 더 많이 팔 수 있느냐를 말해주기 위해서는 홍보도 해야겠다. 그래서 이번 달부터는 홍보비도 한번 써볼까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. 뭐 사실 이것도 그 홍보의 일환인데 뭐 딱히 홍보라기보다는 저는 그 유튜브를 하는 듣는 분들이 이런 뭐 정치 얘기 뭐 우리 저희 집에서 저기 조국 장관, 장관님 집까지 한 육백 미터 조금 더 떨어져 있어요. 저기 있습니까? 서초역은 저쪽 한 구백 미터 가면 있고요. 뭐 이런 데서 뭐, 뭐 밤새 뭐 조국 장관님하고 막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고 이런 정치 얘기 이런 거 별로 저는 별로 재미없어요. 뭐 디지털 포렌식 얘기도 뭐 필요해서 하고 얘기 말씀하고 작업하고 그러는데 그것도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아니다. 응? 나는 모든 세상의 모든 진보상, 세상의 모든 진보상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. 능력 없고 실력 없고 게으르고 어? 기본 지식 없고 뭔가 해보려 그러면 막 사람 좀이 쑤시는 이런 느긋하지도 못하고 성질 더럽고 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어, 성실하고 원래부터 잘했고 지금도 잘하려고 열심히 일하고, 응? 이러는 사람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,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방송, 그런 방송을 하고 싶다. 그래서 앞으로 요 방송을 올리게 되면은 가능하면 그 다음 날부터 뭐 지금 여건이 안 돼서 녹화로 올리는데 좀 지나가면은 생방송으로 라이브 방송으로 뭐 질문 답변도 받아가면서 어 오늘 한 얘, 했던 뭘 했는지에 대한 얘기와 내가 하고 싶었던 세상의 모든 진보상 받는 이야기, 요거까지 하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들과 이런 얘기를 쭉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제가 제 글도 저는 하루에 세 페이지 쓰면은 오늘 하루 잘 살았다, 에이포 용지로 세 페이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지금 쓸 게 엄청나게 많아요. 뭐, 어, 지금 돈 받고 지금 삼 년째 결과물을 안 내고 있는, 음, 통신사 이야기, 통신사 죽이기라고 하는 웹툰도 지금, 어, 안 그리고 있고, 아, 이거 지금 빨리 그려야 되는데. 그 다음에, 어, 구 년, 십 년 전에 썼던 한국 아이티 산업의 멸망이란 책의 후속판, 재개정판을 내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 이런 얘기를 그 수필 형식으로 재밌게 쓰는 독고다이 김인성 뭐 이런 것도 기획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세대 리더, 그 지금 뭐 이렇게 문제가 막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정리되고 한국의 발전을 이끌 수 있는 차세대 리더가 나오게 되면은 제가 그 한국의 아이티를 일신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정책에 대한 이야기, 어, 자율차 시대라고 하는 글도 준비 중인데, 뭐 이거, 이 글은 뭐 취재 과정까지도 그냥 라이브 스트림으로 하게 되는, 뭐 그렇게 라이브 스트림이라기보다는 녹화로 하게 되는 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편집이라든지 이거를 뭐 배우거나 뭐 편집해 줄 분을 구하면은 편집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뭐 정, 산만하고 정신없는 이런 거 말고 뭔가 이렇게 좀 짜임새 있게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것도 해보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. 지금 이게 녹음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